성경을 읽기 전에 바치는 기도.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의 눈을 여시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미카서 이 장. 착취자들을 거슬러 불행하여라. 불의를 꾀하고 잠자리에서 악을 꾸미는 자들. 그들은 능력이 있어 아침이 밝자마자 실행에 옮긴다. 탐이 나면 밭도 빼앗고 집도 차지해버린다. 그들은 죄인과 그 집안을, 임자와 그 재산을 유린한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이 족속을 거슬러 재앙을 내리려고 하니 너희는 거기에서 목을 빼내지 못하고 으스대며 걷지도 못하리라. 재앙의 때이기 때문이다. 그날에는 사람들이 너희를 두고서 조롱의 노래를 부르고 너희는 서럽게 애가를 부리라. 우리는 완전히 망했네. 그분께서 내 백성의 몫을 바꾸어 버리셨네. 어떻게 우리 밭을 빼앗으시어 변절자들에게 나누어 주실 수 있단 말인가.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고 줄을 드리워 줄 이가 주님의 회중에는 아무도 없으리라. 거짓 설교자들을 거슬러 너희는 설교하지 마라 하고 그들은 설교한다. 아무도 일에 관하여 설교하지 마라. 치욕이 우리를 덮치지 못할 것이다.
야곱의 집안이 저주를 받아야 하겠느냐? 주님의 인내가 모자란단 말이냐? 그분께서 그러한 일을 하시겠느냐? 바르게 걷는 이에게 그분의 말씀이 유익하지 않단 말이냐? 그러나 너희는 내 백성에게 원수가 되어 일어났다. 싸울 뜻 없이 안심하고 지나가는 이들에게서 너희는 겉옷을 벗겨냈다. 너희는 내 백성의 아내들을 정든 집에서 쫓아내고 그 아이들에게서 내가 준 영예를 영원히 빼앗아 버렸다. 너희는 어서 떠나라. 이곳은 안식처가 아니다. 쓰디쓴 파멸을 부르는 부정 때문이다. 누가 바람을 쫓아다니며 거짓말을 퍼뜨리고 나는 너에게 포도주와 독주에 관하여 설교할 것이다 한다면 그자야말로 이 백성의 설교자가 되리라. 구원을 약속하시다. 야곱아, 나는 기어이 너희를 모두 모으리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반드시 모아들이리라. 우리의 있는 양떼처럼 풀밭 가운데에 있는 가축떼처럼 그들을 한데 모아 놓으리니 사람들로 북적거리리라. 길을 뚫는 이가 앞장서 올라가면 그들도 길을 뚫고 성문을 지나 밖으로 나가리라. 그들의 임금이 앞장서 가고 주님이 그들의 선두에 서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경을 읽고 나서 바치는 기도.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읽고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